오늘로 딱 이재명 정부 출범한 지 99일, <clears throat> 내일 100일이 됩니다. 빠르면 빨리 지나간 것 같기도 하고요. 30일 기자회견하고 또 100일 기자회견도 한다고 하니까 소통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는데, 사실 정청래 당대표도 이번에 당대표가 되면서 나의 꿈은 이제 대권이다, 다음 스텝은 대통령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왜 지난번에 왜 왕관 경주에 내려갔을 때 왕관을 쓰는 모습 같은 그런 <laughs> 사진이 공개되면서 굉장히 큰 화제가 됐었는데, 뭐 물론 뭐 정치인들이 장동혁 대표를 포함해서 정청래 당대표도 큰 꿈을 꾸고 있는 건 뭐 그럴 수 있는 거죠.
네.
그런데 100일도 안 된 정부에서 그것도 집권 여당 대표가 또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하는 데서 나오는 발언의 수위가 너무 센 것 아니냐, 이런 이제 비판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좀 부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부담되고요. 이게 결국은 대혼란으로 저는 나타날 거라고 봐요. 물론 이제 유예 기간이 1년이 있어가지고 뭐 나름대로 이제 그 디테일을 좀 챙기겠지만, 그 어제 뭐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그려놓은 그 표를 보니까요.
예, 검찰개혁. 네.
앞으로 어디서 어떻게 수사를 받아야 될지 그 정확하게 설명해주고 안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앞으로 뭐 사건에 관련되면 어디 가서 어떻게 뭐 조사받고 어떻게 처리하면 돼요. 그거 안내해주는 직업이 나오지 않을까 할 정도로 그렇게 이제 복잡해지는 건데, 근데 요번에 이제 정부 조직 개편도 많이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다 이제 그 당 주도로 지금 밀어붙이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금융적으로도요, 엄청난 혼란이 예상된다는 거예요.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쪼개는 거, 합친 거, 예.
그렇죠. 금융기구 기구 이제 재편해 놓고 그러면 아마 관련된 법 정비해야 될 것에도 수백 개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거 검찰개혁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막상 실행 단계에 들어가서 대혼란, 현장에서 대혼란이 벌어지면은 그때 어떻게 될 것인가. 예. 근데 정청래 대표는 거기까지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뭐 예전에 사이다 발언으로 유명했던 게 이재명 대통령인데, 요즘에는 그것에 대한 별명이 정청래 대표한테 옮겨간 것이 아닌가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그런가 하면 지금 민주당이 검찰개혁뿐만 아니라 사법개혁도 하면서 내란특별재판부 설치, 여기에 대해서 드라이브를 걸고 있잖아요. 그런데 판사 출신이죠. 그 민주당 박희승 의원이 대통령의 사법연수원 동기이기도 한데 이렇게 가는 건 좀 문제가 있다라고 지금 지적을 했어요. 소수 의견인가요? 이게 민주당 내?
민주당 소속 의원님들을 만나보면
네.
뭐 비근한 예로 <clears throat> 지난 주말에 예식장 갔다가 뭐 민주당 의원님을 좀 만났는데, 아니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않냐, 왜 가만히 있냐 했더니 자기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예. 예.
내부에서 한 명만, 몇 명만 더 가세를 해주면 그래도 좀 물꼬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혼자 얘기하다 지쳤다.
네.
아니 그 안에서 웅얼대는 걸 누가 인정해 줍니까? 적어도 그 공개석상에서 혹은 언론에 나와가지고 얘기를 해야 그게 무슨 반향이 있고 파장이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분 요번에 박희성 의원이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한마디 보태야지.
예.
그렇게 얘기했으면. 그러니까 다들 개딸들 눈치를 보는 거예요. 김어준 눈치를 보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수박으로 찍히게 되면은 뭐 나가라. 당장에 나가라 그럽니다. 아니면 뭐 저 수박 해가지고 뭐 18원 이렇게 후원금 들어오고 하는데, 그러면 잘 보셨잖아요.
예.
저번 총선 공천 때 비명이 어떻게 횡사하는지를. 아마 지금은 더 정교하게 더 가혹하게 횡사할 겁니다. 그걸 무릅쓰고 박희성 의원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니까 저는 높게 평가를 합니다. 이게 뭐 민주당 의원들이 그 다음날 득달같이 방송 나와가지고 저 박희성이 판사 출신이어가지고 저 법원에 그 로비 받고 자기 친정 보호하느라고 저렇게 한다 라는 식으로 박희성 의원을 뭐 공격을 하던데 참 안 됐다 싶고, 아니 법원은 이게 헌법기관입니다. 행정부와 더불어 입법부와 더불어 3대 축이에요. 이거 건드리면요 그냥 저 위헌으로 가거든요.
예.
근데 박희성 의원 웬만하면 이런 얘기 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만은 이게 뭐 형사사법 절차를 건드린 걸로도 모자라 가지고 법원까지 건드린다? 이건 자기 양심에 도저히 이건 안 맞는데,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하다가 그 비루함을 더 이상 견딜 수 없어가지고 내뱉은 절규라고 저는 봅니다.
예. 과연 이게 다수의 목소리로 표출이 될지요? 지켜봐야 될 것 <laughs> 같으세요?
아유, 안 될 겁니다. 예. 자기부터 살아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국민의힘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 이 원고에 보니까 국민의힘 원고가 없어가지고 제가 여쭤볼 텐데, 지금 장동혁 대표가 하는 여러 가지 발언들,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와 같이 갈 수 없다라고 했다가 뭐 조경태 의원도 끌어안을 수 있다라고 또 한 언론인과의 인터뷰가 공개되기도 하고요. 장동혁 대표의 스탠스는 어떻게 보세요?
그 이전에 뭐 유행가 가사 보면 내 마음 나도 몰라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 뭐 이렇게 그냥 약간의 미세 이동이 아니라 저 남쪽에 있다가 갑자기 북쪽으로 가고 <laughs> 그 뭐 알 수가 있나요? 근데 그 장동혁 대표가 그 무슨 연합뉴스하고 인터뷰에서 아주 세게 질렀잖아요. 한동훈 계를 향해서. 근데 참 재밌는 거는 거기에 대해서 한동훈 계는 별로 반응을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 개그를 다큐로 받으면 안 된다. 예. 개그를 다큐로 받으면 안 된다. 예. 그래서 그 한동훈계는 그 다큐로 안 받았어요. 또 저러나 보다. 또 저러나 보다. 너무 심각하게 진지하게 그 반응할 필요가 없겠다. 예. 그리고 오히려 그 또 세게 반응을 하면은 저걸 또 노리고 저렇게 질른 거 아니냐. 그 수가 딱 보이는데 굳이 뭐 반응해 줄 필요가 있겠느냐. 이런 건데 또 일부 강성 유튜버들 또 패널들 사이에서는 아주 환호자객하면서 이제 미인증 패널 누구누구는 다 이제 앞으로 방송가에서 사라지고 <laughs> 앞으로 누구누구가 새로 등장할 거다 막 이렇게 진지하게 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러던데, 예, 참 이 제1야당 대표의 굉장히 그 센 발언이 이런 식으로 취급되는 것 자체, 그거를 장동혁 대표가 좀 인식을 해야 됩니다.
예. 어쨌든 지금 최근에 여론조사 수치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만 새로운 인물들로 여론조사를 돌려보면 흥미로운 결과도 있긴 합니다. 장동혁 대표도 마찬가지로 4년 뒤에, 5년 뒤에 대선을 노리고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한동훈 전 대표를 향해서 라이브 방송한 라방, 이른바 라방을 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를 박정하 의원이 했었고, 박정하 의원이 근데 그래서 한동훈 전 대표가 그래 너무 많이 하는 건 좀 문제가 있겠어 라고 해서 안 하겠다, 좀 줄이겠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이 부분을 언론에 공개를 한 게 또 박정하 의원이에요. 이 공개가 되면 또 이게 또 한동훈 전 대표한테 미치는 타격이 있을 텐데 한동훈계에서도 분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봐야 될까요?
글쎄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좀 한동훈계란 게 얼마나 결속력이 강한지도 잘 모르겠고, 그저 뭐 이게 헌법적 가치에 맞는 길이다라고 해가지고 뭉친 사람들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인데, 우선 한동훈 전 대표가 뭐 자기 계라고 해가지고 특별히 뭐 챙기거나 다독거리거나 뭐 따로 보거나 뭐 그런 스타일은 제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근데 지금 당내 사정에 비추어 봐도 기타 치고 뭐 돌돌이 밀고 하는 게 좀 한가로워 보이는데, 어제 당장에 정청래 대표의 뭐 연설과 같이 지금 뭐 절대 권력을 가진 여권에서는 자당을 없애버리겠다라고 뭐 일관하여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뭐 고양이 데리고 놀고 뭐 기타 치고 그렇게 할 때냐, 너무 제가 봐도 좀 한가롭습니다.
예. 예.
뭐 그런 답답함을 얘기한 거 아닌가. 근데 뭐 그 내부의 속사정은 저는 말 도리가 없죠.
지금 보시기에는 장동혁 대표는 잘하고 있다고 보세요? 아니라고 보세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하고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건 있는데 그 강성 지지층들한테 발목이 잡혀 있으니까 그 갈라다가 말고 갈라다가 말고 그게 뭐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걸로 보여지는 걸로 생각을 합니다.
네.
대통령도 사실 지금 이 민주당이 강성 일변도로 가고 정청래 대표가 대통령 말씀을 뭐 예 그래놓고 뒤에 가서 그대로 어기고 하는 거, 이거 이재명 대통령이 이렇게 틀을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22년에 대선 떨어지고 대표 나오고 할 때 뭐 얼마나 비난이 심했습니까? 저도 뭐 그때 뭐 이건 아니다라고 했었는데, 그 이후에 한 게 뭡니까? 당헌 당규 개정해가지고 계속 당원 주권, 당원 중심의 정당 그쪽으로 갔잖아요.
네.
대의원과 권리당원의 그 표 차이가 한 60대 1 정도였는데 지금 17대 1, 지금 그걸 또 1대 1로 바꾸려고 하고 있고, 뭐 주요 사안에 대해서는 전부 다 전당원 투표로 돌린다고 그러고, 뭐 당원이 명령하니까 우리는 한다고 그러고, 지금 그렇게 해서 그동안에 계속 방탄을 해왔고, 또 저 비명들을 그 권리당원, 강성당원들의 엄호 사격하에 다 물리치고 하고 싶은 대로 해왔잖아요.
예.
이제 거기서 빠진 겁니다. 대통령이 돼가지고. 그러면 그 당원들이 원하는 거는 국정은 뭐 알아가지고 하십시오. 근데 우리는 저 내란 잔당들 저거 토벌하고 윤석열 저 영원히 못 돌아오게 만드는 거, 거기에 주력하겠다. 그걸 간파하고 지금 정청래 대표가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야 그거 아니다라고 지금 말하면은 저 지지 기반이 지금 뒤집히니까, 그럼 아무리 정권 초기라도 안정적으로 못 가는 거죠. 그게 두려워가지고 자꾸 하고 싶은데 못하고 발목 잡히고 저렇게 있는 거라고 봐요. 장동혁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 전한길류의 그런 사람들하고 손잡고 그냥 장작에다 휘발유 부어가지고 불을 확 일으키고 그 화력으로 지금 그 대표가 된 거거든요.
근데 뭐 휘발유 봐야 뭐 당시에는 화력이 셀지 몰라도 이거 오래 못 가거든요. 이게 안 되겠다. 그래서 다시 잔잔한 화력으로 좀 가고 싶은데, 그러면은 뭐 당장에 또 강성당원들이 난리를 치니까요. 또 그쪽에 귀 기울였다가 또 말 바뀌고 이렇게 하는데, 결국은 지지자를 배반하라고 누가 그랬지 않습니까?
예.
그 수밖에 없어요. 지지자 배반하지 않으면은 뭐 대권 뭐 큰 그림 택도 없는 얘기고 망상입니다. 망상.
예. 지금 전한길 씨 얘기를 했는데 전한길 씨의 국민의힘에 미치는 영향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별거 아니라고 분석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한 50만 유튜버 구독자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을 전부 당원으로 가입시키면 국민의힘을 쥐락펴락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게 전한길 전 강사의 주장인데, 반대로 또 민주당 또 진보 진영에서는 김어준 씨의 유튜브 영향력을 놓고 갑론을박이 있어요. 곽상언 의원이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 나는 저게 고개 숙이지 않겠다, 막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권이 지금 공히 특정 어떤 그 스피커, 강성 지지층을 대변하는 그런 유튜버에 좌우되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지금 자성의 목소리가 많아요.
근데 김어준 씨랑 전한길 씨는 위상 자체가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예. 그냥 전한길 씨는 혼자 자가 발전하는 거고, 뭐 김어준 씨는 사실 민주당 공인 아닙니까? 공인된 인플루언서고, 뭐 전직 대통령 고위직 다 인정하고 당대표까지 인정하는 바니까 그건 이제 위상이 다른데, 전 뭐 곽상언 의원 굉장히 용기 있는 행동이다. 아까 그 판사 출신 박희승 의원이 내란 그 특별재판부 이거 문제 제기하듯이 민주당 내도 이렇게 살아있는 초선들이 있구나.
예.
이런 분들이 여야 좀 더 많아져야 돼요. 많아지고. 근데 하여간 이 국민의힘에서 전한길 씨 이 문제 가지고 왈가왈부 하는 것 자체가 참 지금 국민의힘이 처한 현 주소를 보여주는 거 아닌가 좀 씁쓸합니다. 예.
예. 영향력은 얼마나 더 유지될 걸로 보세요?
영향력이요?
예.
그건 장동혁 대표가 하기 나름이죠. 영향력을 더 이렇게 좀 키워주는 쪽으로 본인이 반응을 할지. 근데 지금 계속 오락가락 하잖아요. 오락가락 하니까 이분들도 이제 장동혁 대표의 처신을 보면서 언젠가 뭐 충돌할 수도 있을 거고, 지금 서로 좀 이렇게 조심하면서 좀 자제하는 분위기 같던데. 네. 근데 이제 이 전한길 씨가 영향력을 미치는 한 일정한, 그리고 또 당내 뭐 이른바 중진들이 또 전한길 뭐 이렇게 막 또 띄워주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 당이 좀 거듭나는 거는 점점 요원해진다고 봐야 되겠죠.
예.
양당 과연 새로운 당대표 하에서 어떻게 변화하고 혁신하게 될지, 또 사사건건 충돌만 거듭하게 될지, 우리 정치를 바라보는 우리 국민들은 답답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수요일에 전해드린 정치 속풀이 두 분의 전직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